안녕하세요, 티티준석입니다. 티아. 오늘은 또 동부7고개를 다녀왔어요. 고모리방 운동 번개인데 각종 MCT팀 선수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이제 오른쪽에는 브레이브 팀 저지를 입고 있는 서벨로를 타고 있는 버거님, 이제 더더마님 유튜브에 많이 나왔던 분이죠. 그리고 2B팀의 임준택, 비앙키 자전거에 노란 저지를 입고 있고, 그리고 브레이브팀의 조경재님, 이제 실버색 마돈을 타고 있고, 그 다음에 비앙키 타고 있는 수티팀의 이학재 선수, 그리고 지난번 영상에서 나왔었던 아리랑팀의 이제 이희진 선수, 이 친구도 굉장히 잘 타는 친구죠. 이제 카메라를 향해서 여유롭게 인사하는 모습. MCT에서 다들 활약을 하는 상위권 선수들이 거의 다 이렇게 모였기 때문에 거의 TDKS 엔트리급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물론 더 이제 잘 타신 분들 많이 있지만 아무튼 굉장히 강한 라이더들이 많이 모인 운동 번개이고, 현재는 벚곡에 가는 길입니다. 현재 선두에 수티팀의 이제 이병탁 선수가 이제 페이스를 땡기고 있어요. 그래서 버거님하고 재미나님이었나 이렇게 쫓아가고 있고, 저는 아리랑 팀의 이희진 선수 뒤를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호인계 절대 강자 윤쌤도 오늘은 함께하고 있어요. 근데 윤쌤은 이날 동부고개는 적당히 타겠다고 얘기했던 그런 상황입니다. 적당한 강도로 타는 윤쌤을 쫓아가는 게 저희 목표였고요. 앞에 먼저 갔던 사람이 재미나님이 아니고 쿡팀의 성수님이었네요. 성수님도 굉장히 잘 타시는 이제 상위권 라이더고, 저는 윤쌤을 따라서 쫓아가고 있습니다. 아직 벚곡의 본격 구간이 나오진 않았는데, 이제 벚곡의 본격 구간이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여기서부터 각이 굉장히 세지게 되는데요. 앞에 먼저 갔던 이병탁 선수하고 버거형이 여기서 잡히게 되고, 이제 윤쌤은 혼자 튀어나가게 됩니다. 분명히 동부고개를 살살 탄다고 했었는데 윤쌤이 미사일처럼 튀어나가고, 저는 이희진 선수하고 왼쪽으로 조경재 선수 튀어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재미나님, 파란색 자이언트 자전거 타고 있는 재미나님도 치고 나갑니다. 그래서 한 400와트 초반대가 찍히고 있으면서 아리랑 팀의 이희진 선수하고 조경진 선수 뒷자리를 물면서 이제 가고 있는 티티 준석의 모습이고, 현재 한 470, 80와트까지 나오면서 굉장히 오버페이스 하고 있죠. 윤쌤의 미사일처럼 튀어나갔고, 이제 아리랑 팀의 이희진 선수하고 재미나님이 그 뒤를 쫓아가고 있습니다. 천천히 간다고 했던 윤쌤은 이제 뭐 적당 강도로 가는 것 같고, 아리랑 팀의 이희진 선수가 좀 더 강하게 드라이브를 걸면서 벚고개를 더 오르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스커너까지 거의 다 잡았는데 성량이 거의 다 꺼졌음을 느꼈고, 이희진 선수가 저를 한번 쳐다보더니 여기까지 쫓아와, 한번 더 땡긴다 하면서 페이스를 더 올리고 있죠. 그래서 이거 망했다. 그 다음 윤쌤도 이희진 선수를 뒤를 쫓아가면서 저를 테스트하는 것 같아요.
<laughs> 윤쌤이 한 번 더 발사를 합니다. 한 번 더 발사를 하고 그 뒤로 이제 재미나님이 쫓아가고 이희진 선수는 본인 페이스대로 적당히 가고, 그 다음 저는 여기서 GG를 칩니다. 그 다음에 수티팀의 이병탁 선수도 쫓아가고, 이렇게 벚고개는 제가 대차게 흐르게 됐고요. 마지막까지 400와트를 내면서 쫓아는 갔는데 병탁 선수하고 이희진 선수 엉덩이를 이제 멀리서 보면서 갔습니다. 그 다음에 앞에 먼저 갔던 선수들도 기다려준 다음에 크림픽스 파워젤도 빨아주면서 살기 위해서 먹었어요. 저기 가격이 꽤나 있는데 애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살기 위해서 파워젤을 하나 빨아주고 서우고개를 가고 있죠. 여기서 이제 좌회전 돌고 나면 서우고개 uphill 구간이 슬슬 나오잖아요. 그래서 좌회전을 돌고 현재는 팩으로 가고 있습니다. 서우고개 가기 전까지는 평지는 좀 살살 갔어요. 가다가 이제 서우고개 본격 구간이 나오게 되면서 파워가 점점 치솟고 있죠. 저는 현재 이제 수티팀의 이병탁 선수 뒷자리를 위치해 있고, 이제 파란색 저지에 이병탁 선수, 그 다음 왼쪽에 수티 팀복 저지를 입고 있는 이학재 선수, 그 다음에 그 앞에는 뭐 쿡팀의 성수님, 그 앞에 윤쌤, 의진이 뭐 등등 여러 강자들이 현재 가고 있고, 저는 후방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쫓아가고 있는 한 400와트가 계속 찍히고 있는 모습이죠. 그 다음에 이제 이병탁 선수가 좀 약간 처지게 되면서 저는 이학재 선수 뒷자리로 물게 됐고, 버거님이 옆에서 헉헉거리면서 뒤에 이제 약간 떨어질랑 말랑 떨어질 말랑 하다 제 뒤를 물면서 계속 끝까지 쫓아오고 있고, 네, 강한 페이스의 버거형은 여기서 GG를 선언하고 혼자만의 평화를 찾으러 갔습니다. 그다음 저는 계속해서 쫓아가고 있고, 옆에 이학재 선수를 거슬러 올라가서 그 다음에 콜럼버스 이제 쿡팀의 성수님도 거슬러서, 그 다음에 이분이 휠렛팀의 경진님이었던가요? 아무튼 뭐 이렇게 아무튼 거슬러 올라가서 이희진 선수, 재미나님, 그 다음에 윤쌤을 쫓아서 한 네 번째 자리 정도 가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분명히 동부고개를 천천히 간다고 했던 윤쌤이 또 미사일처럼 또 튀어나가고, 아무도 이제 반응을 못하는 것도 있고 안 하는 것도 있고 <laughs> 이게 반응 안 하면서 본인만의 페이스를 가고, 이희진 선수는 서우고개는 약간 페이스를 늦춰서 가는 선택을 했네요. 저희가 왜냐면은 동부 7고개를 타는 거예요. 그래서 벗어, 명다, 유, 서, 벗을 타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너무 오페이스 하게 되면은 뒤에를 이제 더 너무 이제 열심히 힘들어서 세게 탈 수가 없는 거죠. 하지만 티티준석은 이제 저는 유튜버기 때문에 고프로가 이제 뒤에는 어차피 촬영을 못해요. 배터리 때문에. 그래서 서우고개에서 풀가스를 하면서 올라가고 있고, 와, 재미나님 엄청 잘 타시더라고요. 그래서 와, 마지막에는 쫓아만 갔습니다. 그래서 맨 앞에는 윤쌤이 미사일처럼 튀어나갔고, 그 다음에 재미나님이 두 번째로 치고 올라가고, 제가 그 뒤를 물면서 서우고개는 제가 세 번째로 등반을 하게 됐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명달리 다락재 유명산을 탔는데, 명달리 다락재는 제가 진짜 기어갔어요. 기어가서 개 흘렀고요. 완전 흘렀고, 여기는 이제 유명산입니다. 유명산. 그래서 유명산 가는 길인데, 유명산 가는 길에는 좀 이제 페이스를 낮춰서 다 같이 갔어요. 그래서 평지 구간을 현재 약오르막 가고 있는데, 이제 벌써 명달을 미친 듯이 세게, 아니죠. 저는 명달은 뭐 세게 가지 않아요. 아무튼 엄청나게 힘든 상태이기 때문에 유명산 어떻게 넘지? 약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벌써부터 저는 멘탈이 글러 먹었습니다. 그래서 유명산에서 아, 혼자 가야겠다. 그래서 제가 서호고개는 세 번째로 올랐지만 다른 선수들이 명달리 다락재를 훨씬 빨리 올랐어요. 그래서 <laughs> 대차게 흐른 그런 날이었고, 유명산에서 천천히 이렇게 올라가다가 저는 죄죄를 선언하고 다른 선수들을 앞으로 보내줍니다. 다들 이제 MCT를 뛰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이제 9월 초에 3일간 열리는 TDKS가 아니라 TD 니즈, 올해는 뚜루드 DMG였나? 그래서 3일 동안 열리는 스테이지 대회가 있어요. 그래서 그때 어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다들 요새 열심히 훈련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저는 MCT는 나가지 않지만 그래도 폼을 좀 올리고 싶어서 적당히 다이어트 할 겸 해서 타고 있는 행복 라이더지만, 이렇게 강한 라이더들하고 함께 라이딩을 하면 항상 즐거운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유명산을 혼자 천천히 대차게 흐르면서 올라갔고요. 그 다음 유명산 다운힐을 한 다음에 서우고개, 역서우고개 가기 전에 보급을 한번 때리고 마저 운동을 하면서 복귀를 했네요. 그래서 고프로 배터리가 한 3, 4시간 찍히면은 다 찍은 다음에 뭐 좀 재밌던 부분을 다 모아서 보여드릴 텐데, 그런 부분이 조금 이제 러닝 타임이 짧으니까, 그렇다고 또 보조 배터리를 갖고 다니면은 좀 힘드네요. 아무튼 무겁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